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아, 느타리 버섯하고요, 마늘쫑 좀 이렇게 볶아봤어요. 아, 이거는 올- 올해는 제가 이렇게 마트에 가봤더니 어, 우연찮게 어, 국내산 우리나라 마늘쫑이라서 부드럽더라고요. 예, 그 수입 마늘쫑하고 우리나라 마늘쫑하고 차이점이, 수입은 좀 뭔가 모르게 뻣뻣하고 어, 소금물에 살짝 데쳐도 그다지 빨리 물러지지 않은 게 그게 단점이고요. 예, 우리나라 거는 어, 소금물에 팔팔 끓는 소금물에다가 요거를 먹기 좋도록 썰어 가지고 살짝 데쳤어요. 데쳐서 건져내고요. 그리고 이제 느타리 버섯도 어, 팔팔 끓는 물에 어, 소금 넣고 살짝 데쳐 가지고 건져 가지고는 이렇게 팬에다가 마늘하고 이렇게 식용유에 마늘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간장 조금 넣고요. 예, 간장 조금 넣고 맛술 넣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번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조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예, 금방 후딱 볶아 놓진 않고 조금 시간을 두고 어, 간장 양념이 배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금순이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참기름을 살짝 둘러 가지고 이렇게 접시에다가 예, 보기 좋도록 이렇게 담아서 어, 상에 내놓으면 아주 깔끔하고 정갈한 그런 어, 맛이 느껴지죠. 예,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 올해는 제가 어, 계속 수입산 그 마늘쫑을 사 먹다가 어, 마트에 갔더니 어, 한 단에, 단도 여러 종류예요. 한 단에 한 뭐 사천구백팔십 원, 이게 오천 원이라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거기에 한 열 개 정도 뽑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어, 느타리 버섯 같이 이렇게 예, 해봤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는 썰어서 제가 장아찌 담그려고 어, 통에다가 이렇게 비율로 해서 지금 이렇게 담궈 놨어요. 예, 그건 나중에 또 어, 숙성되면 또 이렇게 묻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예, 어떠세요? 예, 깔끔하고 맛깔스럽게 보이죠? 예, 여기에 특별하게 뭐 저는 다른 거 넣은 게 없고, 어, 그 간장, 간장 두 스푼에 어, 저기 마늘 한 스푼, 그리고 올리고당 두 스푼, 그리고 이제 소고기 다시다 조금 넣었어요. 조금 커피 스푼으로 한 반 점 어, 꼬집듯이 좀 넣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각각 어, 느타리도 데치고 마늘쫑도 데치고 그러니까 어, 그 데쳐서 하는 게 오히려 나아요. 물이 줄줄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데쳐서 각각 그래서 졸여봤답니다. 예, 맛있겠죠? 예, 예, 이렇게 정갈하게 해놓으면 예, 요즘같이 더운 날에 우리 주방에서 하는 주부들은 좀 더울지 몰라도 어, 식구들은 좋아하죠. 예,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답니다. 예, 감사합니다.